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영상, 자, 드디어 오리사 신캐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아, 드디어 지금 신캐 떡밥이 엄청나게 나왔는데, 아, 이 보니까 이게 로봇이에요 여러분들. 로봇이라는 스킨이 나왔고, 이게 지금 이게 신캐인데 오리사. 자, 일단은 여러분들 간단하게 이 영상은 스킨, 그리고 감정 표현, 그리고 하이라이트 어떻게 나왔나 한번 그것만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간단히 한번 살펴봤었는데, 제가 이거를 샀어요. 예, 테스트 서버라서. 이거 너무 간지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약간 디바 상위 호환 느낌 나는데, 어유 진짜 이게 약간 미래 형식으로 돼가지고 지금 나왔는데, 이게 과연 어떤 스킬들을 쓰고 어떤 식으로 사용할지 한번 궁금한데요. 자, 이거 기본 스킨들 잘 나왔어요. 이게 보면은 기본 스킨이 이거고, 그 다음에 새벽, 이게 50원 75원짜리죠. 그 다음에 일출. 자, 무기도 한번 볼까요 근데? 자, 무기도 보면은 분홍색 무기가 일단 두 개밖에 없어요. 아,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그냥, 예, 중력자탄 같이 생겼는데, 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자, 이거 전설, 아, 멋있습니다. 예, 미래 형식. 간지가 그냥 뽕에 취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평원, 약간 초록색이네요 이거는. 자, 무기를 보면은 그냥 약간 초록 색깔. 그 다음에 황혼은 보라색인가봐요. 예, 보라 색깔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위장이라는 영웅 스킨. 어허, 약간 군대 형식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이 뿔이 좀 약간 인상이 깊은데, 코뿔소. 코뿔소. 자, 무기는 그냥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약간 스킨에다가 약간 이렇게 무기에다 살짝 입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메가소마. 이게 보니까 장수풍뎅이를 좀 연상케 하더라고요. 뿔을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빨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약간 외계인 영화 약간 그걸 닮았는데, 아무튼 자, 이런 식으로 다 무기도 보면은 이렇게 뿔이 달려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장수풍뎅이 보면은 약간 디바의 장수풍뎅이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해요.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약간 디바에서 모티브를 삼은 게 아닌가. 디바에서도 스킨이 약간 저런 게 있어요. 여기 풍뎅이 있죠, 풍뎅이. 자, 여기 풍뎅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비싸게 돼 있더라고요. 자, 오리사. 자, 남은 스킨 뭐 있나요? 자, 지키는 자. 자, 이거는 약간 제가 샀던 스킨하고는 좀 별개예요. 하얀색 느낌이네. 하얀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녹색이랑 하얀색이랑 연관돼가지고, 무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오, 까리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검정색이고 이거는 하얀색이네요. 자, 이렇게 전설 스킨이 있고, 자, 감정 표현 이게 기본이에요. 뭐지? 플러스 치료할 수 있는 건가? 아무튼 자, 꼼짝마. 어이, 뭐죠? 이 빨간 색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좋습니다. 모래 뿌리기. 뭐지?
허허, 이거 약간 영역 표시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예, 영역 표시하는 것 같은데. 자, 승리 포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꼼짝마. 아까 그 나왔던 그거죠. 자, 몸풀기. 이거 라인하르트가 그거 표현했던 그런 거 아닌가요? 자신만만. 호호. 아직 뭐 딱히 그렇게 뭐 그냥 자신만만. 남잔가요, 여잔가요? 자, 그리고
전 그저 프로그래밍된 대로 따를 뿐입니다.
그렇다네요. 예, 음성대사가 이것밖에 없네요. 스프레이는 뭐 이런 거 여러 개 있는데, 이게 그 떡밥에 풀렸던 그 캐릭터죠? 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오리사. 캬, 이게 또 이렇게 되네요. 이게 약간 요 떡밥이 많이 풀렸었는데 이게 연관이 돼 있는 그런 캐릭터인가 봐요. 아, 왜 꼼꼼한 친구가 안 나오나 했어요. 자, 그리고 하이라이트 연출. 당신의 수호자. 어허, 이런 거 Alt Z 눌러놓고 봐야죠. 크, 간지가 납니다. 예. 자, 쏘고 저격하고. 아, 좋습니다. 자, 앗! 안녕하세요. 약간 귀여운 캐릭터예요, 영웅이. 예. 자, 그리고 이게 궁극기겠죠? 궁극기가 제가 듣기로는 우리 팀원을 강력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자, 이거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될지. 초강력 증폭. 야, 아나 궁극기랑 이렇게 같이 쓰면 데미지가 어마무시할 것 같은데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황금무기. 황금무기는 3,000, 똑같이 3,000원이고요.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신캐릭터. 자, 이것으로 이번 영상 신스킨, 요번에 신영웅 과연 어떤 식으로 스킨이 나왔나, 감정표현, 하이라이트 이런 거 살펴봤고요. 다음 영상에는 이 캐릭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그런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